내려가고 어머니 좀만 더 붙으시고 좋다, 그대로.
우리가 3시 반 예식이잖아. 근데도 아침 7시부터 일어나서 움직이는데 와, 12시, 11시 예식은 어떻게 하냐?
이곳은 흡사 전쟁터였다.
어디?
메이크업샵.
<laughs> 어, 그래? 어떤 점에서?
<laughs> 사진 보니까 다 같이 앉아서 가운 입고 신랑들 다 대기하고 있고.
어, 어, 아. 서지 못하게.
깨지길.
어우, 되게 좋다. 안마의자 같은 거 놀 자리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들여놔야지. 어우, 좋구만.
모르겠다. 정장 입혀놓으면 또.
아니, 이렇게 디테일하게 <laughs> 찍어주신다고요?
뒤돌아봐. 봐봐. 신기하다. 이거 나 이대로 굳어서.
원래는 1시간 정도 걸리시거든요, 헤어가. 조금 대기하시다가 이쪽으로 오시면
한번 해줘. 나 머리 괜찮은 것 같아? 근데 나 평소에 머리 만지고 할 때 보통 이렇게
어제 좀 잘라서 그런 거야.
깔끔하게 오늘 자연스럽게 멋있게 해드릴게요.
네,
그건 네가 한 거야, 그냥?
힘들다, 그치?
음, 꼬록꼬록거려. 아직
제대로 좀 얼굴을 이렇게 들어.
빨리 나가자. 빨리 시간 없어. 10분 남았어.
장기 해시.
빨리 마스크 해.
나 첫 결혼이야.
왜 저래?
당 떨어져?
아, 나 내가 아침을 안 먹었다 생각했는데 먹었더라.
응. 뭐 먹었지?
김자반 뿌려서 밥을 먹었어.
아, 그래? 지금 장시간의 메이크업을 다 마치고 이제 결혼식장으로 출발을 하는데, 지금 차에 짐이 지금 너무 많아서 답례품이랑 이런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신부랑 그리고 신부를 이렇게 도와주실 이모님이 못하는 거야. 그래서 저는 제 차 타고 짐 싣고 결혼식장으로 가고, 그다음에 신부랑 이모님은 콜택시 불러가지고 지금 여의도 예식장으로 오기로 했어요. 결혼식을 앞두고 예상치 못했던 이산가족이 돼버렸네요. 미안한 듯 그 눈빛도 싫어.
스치듯 안녕 해줘. 네.
그게 검사 받으라고 온 가족까지 다 검사 받으라고 그래서 예식 끝나고 전에 찍은 거야?
아니, 예식 전에. 무슨 맛이야?
한약맛. 정말 작약만 해줬네.
아니, 작약이야 이거?
어. 약간 중간중간에 이런 컬러를 넣어줘야 되는데. 그래, 어쩔 수 없지.
표정도 너무 좋아요. 한 번만 더 갈게요. 그대로 웃으면서 하나, 둘, 마지막. 자, 이번에 신랑 신부님 그대로 활짝 카메라 보고 어머니 좀만 더 붙으시고 좋다. 그대로 한 번 더 미소.
고마워.
자, 그대로 카메라 보시고 여기 보고 까르르. 좋다. 그대로. 자, 한 번 더 갈게요. 자, 그대로. 자, 한 번 더 북해보고. 그렇죠.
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쪽 쏘? 이거 장난 아니지.